들어가. 들어가.
<laughs> 어떡해. 호랭아, 엄마 아빠 갔다 올게. 집에 좀 있어. 미안해. 응? 아빠 돈 벌고 올게. 집에 있어. 응? 호랭아. <laughs> 어이구, 우리 호랭이. 있어. 엄마 갔다 올게. 호랭이 사랑해. 아이고, 호랭이 사랑해. 아이고, 우리, 아야! 아이고, 아파라. 아우, 이놈의 새끼, 아야. 아우, 호랭이 사랑해. 아야, 아야, 엄마 그만해. 아야, 아.
그만해, 그만해.
호랭아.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아빠한테도 기대가지고. 응? 야. <laughs> 아이고, 귀여워. 산책 갈 거야? <laughs> 갈 거야? 가자. 호랭아. 아빠 불 껐는데? 아빠 불 껐는데? <laughs> 무서워? 아이고, 호랭아, 진짜. 이마 이러노. 어머머머머머. 야, 그만해라. 그만해라.